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천불암 태극도령입니다.
네, 어, 선생님 저번 촬영에 좀 제사에 관한 얘기를 몇 개 나눴었는데요. 또 그거에 대해서 궁금한 게 생겨서 또 찾아왔습니다.
네네네.
혹시 어, 저를 버린 부모의 제사도 지내야 할까요?
나를 버린 부모의 제사를 지내야 하느냐?
네.
그거 또한 어, 정답은 없죠. 자기 마음이죠. 선택사항인 것 같아요.
선택사항.
네, 선택사항이지. 그래서 이제 뭐 나를 버린 부분, 음, 나를 놓게 된 사연을 추적해 봤더니 어, 나를 버릴 수밖에 없는 어, 부모님의 상황이 있었더라. 나를 버린 거에 대해서, 내가 버림받은 거에 대해서 나중에 커서 확인해 보니 이해가 됐다면 다 풀리는 거거든요. 그럼 나를 버린 부모라 하더라도 어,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 내가 자식된 도리로 이해를 했으니까 원망하는 마음이 없는 것이고 어, 제사를 지내면 좋겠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당사자가 아, 어쨌거나 저쨌거나 그런 상황은 용납할 수가 없어. 나를 버렸다는 자체는 받아들일 수가 없어. 하면은 굳이 뭐 제사를 뭐 지내겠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제삼자가 어 뭐 제사를 지내라고 강요할 수도 없는 거고, 어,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이제 선택사항인 것이고, 또 그리고 이제 그 부모가 나를 놓게 된 이유에 대해서 나를 어쩔 수 없이 놓은 건지, 예?
음,
버린 건지 그 상황을 봐야 되거든요. 부모하고 이별은 했지만 어, 먹고 살기 힘들어서 그 사연을 보면은 교회나 또는 절 이런 고아원에다가 어, 어쩔 수 없이 갖다 놓고 어, 이렇게 간 경우, 그런 거는 가, 아기를 그 고아원에 갖다 놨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 나쁘게 표현하면 고아원에 버렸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는데, 그 아이가 커서 부모의 사연을 들어봤을 때, 아, 이거는 나를 버린 게 아니라 고아원에 갖다 놓을 수밖에 없었구나 라고 하면 고아원에 갖다 놓은 것으로 되고 이해가 되니까 제사를 지낼 것이고, 그거를 이거는 고아원에 갖다 놨으니까 나를 버린 거야 라고 생각하면 제사를 지내고 싶은 마음이 없겠죠. 그러니까 어, 부모하고 어, 헤어진 것도 어, 어쩔 수 없이 상황 때문에 놓은 거냐, 아니면 진짜 어, 아우 너는 태어나지 말아야 될 애가 임신이 돼가지고 내 뱃속에 있어서 태어난 거야, 나는 너를 키우고 싶지 않아 하는 마음으로 갖다 놨으면 버린 거겠죠. 그런 부모한테 꼭 뭐 제사를 지낼 필요는 없죠.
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나를 버렸다는 거는 어, 무책임한 부모를 뜻하는 걸로 봐서 어, 자식에 대한 도리, 부모에 대한 도리를 저버린 무책임한 부모에게는 제사를 지낼 필요가 없다.
없다.
아, 뭐 저는 그냥 그런 생각입니다.
네.
예, 억지로 뭐 버렸는데 굳이 자기만 뭐 제사 지내는 것도 힘들거든요. 신경 써야 되는 거고, 어, 굳이 뭐 이렇게 제사를 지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네.
어, 선생님, 그러면은 저를, 그러니까 뭐 저를 이제 버린 친부모가 있고 그런 버려진 저를 입양해 주신 양부모가 있는데 그 두 분이 돌아가셨으면은 누구의 제사를 먼저 지내는 게 좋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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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것도 선택사항인데, 뭐, 나를, 어, 버렸다라는 거는 부모에 대한 도리를 안 한 거거든요.
네.
버려졌기 때문에. 그러니까 굳이 버린 부모의 제사는 지낼 필요가 없죠.
음,
어, 한, 한쪽을 선택을 한다면, 그래도 버려진 아이를 내 자식처럼 데리고 와서 일면식도 없었는데, 연분도 없었는데, 받아들여서 부모 역할을 해줬으니까, 돌아가신다면 당연히 나를 키워주고, 어, 보살펴준 어, 부모님의 제사를, 그건 도리니까 지내야죠.
음,
자식된 도리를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먼저 나를 낳은 부모는 나를 버려, 버렸어. 부모된 도리를 안 했어. 그럼 안 지내도 돼. 그 부모가 먼저 부모의 도리를 안 했기 때문에 나도 자식된 도리를 해야 될 의무가 없는 거죠. 그런데 이제 새로 인연을 만나서 새로운 부모를 만났어. 그분들이 이, 어, 아무 연고가 없는 나를 부모로서 어, 이렇게 정을 주고 어, 나를 키워주고 어, 그렇게 했으니까 자식된 도리로서 은혜를 갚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지만 음, 자기가 상황이 된다면 은혜를 갚는 어, 차원에서도 어, 낳은 것보다는 어, 기른 정이라고 했습니다. 길러준 부모님에 대한 예의를 지키는 것이 맞다. 그러면 돌아가신 이후에도 어, 부모님에 대한 도리를 지키는 것이 제사잖아요. 당연히 제사를 지내야죠. 자를 키, 자기를 버려진 자기를 보살펴주고 키워주고 먹여주고 입혀줬는데 제사까지 안 지낸다. 이거는 이제 이 상황에서는 이제 배은망덕한 놈이죠.
음,
어, 배은망덕한 놈이지요. 어, 그런 경우에는 어, 좀 이제 욕을 먹을 수도 있겠죠.
음,
그러니까 이제 에, 그 아이도 어, 버려진 부모하고 인연은 그렇게 됐지만 새로운 부모하고 만나서 은혜를 입었으면 자식된 도리를 양엄마한테, 양부모한테 하는 게 맞다.
음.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뭐 정해진 건 없지만 뭐 선택 사항이지만 그래도 뭐 하나를 굳이 택하자면 나를 버린 부모보다 혈연으로 맺어, 맺어져 있진 않더라도 그리고 나를 길러준 양부모님의 제사를 지내는 게 조금 더 자식된 도리다.
그렇죠. 네.
네.
네, 그럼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잘 전해 듣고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